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24일이고요. 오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주당 결국에는 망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재명 판결을 앞두고 이재명이 겁에 질렸어요. 그래서 재판을 질질 끄는데 이에 대해서 민주당이 동조 내지는 이재명 방탄, 그걸 넘어서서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기 위해서 지금 계엄 준비설까지 퍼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을 넘었죠. 결국 재판 지연, 계엄령 준비설 이런 식으로 말 같지도 않은 일을 벌이고 있는 민주당이 사실상 이재명 개인의 리스크를 민주당의 리스크로 확산을 시켜버렸고 민주당 해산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에서 이런 칼럼이 나왔어요. 선고 겁내는 이재명에게 민주당이 포획됐다라는 건데요. 결백을 자신한다면서 재판을 질질 끄는 것은 앞뒤 안 맞는 모순이다. 이재명 개인의 사법 리스크가 민주당의 리스크로 변질되어 버렸다라는 얘기고요. 또 비슷한 시점에 뉴데일리에서는 후쿠시마 괴담이 모자라서 계엄령 준비설까지 꺼낸 민주당 선동에도 지킬 설이 있다라고 해서 민주당이 선이 넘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의 사당화를 완성한 이재명의 아킬레스건은 다들 아시는 대로 사법 리스크입니다. 사건이 7개, 혐의가 11개입니다. 재판만 4개입니다. 이재명으로서는 대선 때까지 이어질 법정 이슈를 무사히 버텨낼 수 있느냐에 정치 생명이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재명은 무혐의를 주장하면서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이 85% 몰표를 던져주면서 대표로 다시 뽑은 것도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기 때문일 겁니다. 이재명은 모든 혐의가 검찰의 창작이자 조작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윤석열 정권이 정적을 죽이려고 없는 사실을 만들어냈다라면서 미친 칼질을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주장을 하죠. 그런데 이재명의 입장에는 치명적인 모순이 있습니다. 죄가 없다면서도 정작 법원의 판결이 나오는 것을 두려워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이 결백을 자신한다면 재판 전략은 정해져 있습니다. 최대한 신속하게 무죄 판결을 받아내서 검찰의 기소가 억지였음을 증명하고 사법적 족쇄를 벗어던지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죄가 없다면 빨리 수사받고 무죄로 무혐의로 그냥 끝내면 되는 거예요.
이재명은 재판에 많은 시간을 빼앗겨서 법정에 갇히게 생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하루라도 빨리 판결, 선고를 내려서 법정에서 해방시켜 달라고 호소해야 하는 게 옳습니다. 하지만 이재명의 지금 실제 행동은 정반대입니다. 재판을 빨리 결론을 내려주세요 라고 재촉하는 대신에 질질 끌면서 최대한 늦추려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토론회 녹화, 국정감사, 상임위 등을 이유로 수시로 재판을 결석하고 있습니다. 총선 때는 선대위 출범과 유세 등을 이유로 불출석했고 단식한다면서 몇 주간 재판이 수년되기도 했습니다. 피고가 재판에 빠지면 재판부에 밉보이는 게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그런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재판을 지연시킨다니 보통 일반적인 피고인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야말로 이재명이는 자기의 그 특권, 내가 국회의원이다, 내가 당대표다, 어유 내가 제1야당의 당대표야, 거대 야당의 당대표야, 내가 대통령보다도 더 힘이 세, 이런 아주 오만한 생각을 갖고선 재판부까지도 사법부까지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 끌기를 위해서 꼭 필요하지 않은 증인도 신청을 합니다. 증인신문 일정을 늘리려는 의도로 읽힌다는데요. 위증교사 사건에서 이재명 측은 KBS 인사 5명을 증인으로 불렀습니다. 그런데 증언대에선 KBS 인사들은 정작 이재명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불렀는지 의아하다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수원지법에 기소된 대북송금 재판의 관할을 서울중앙지법으로 옮겨주세요 라는 신청도 냈다라는 겁니다. 대법원이 관할지 이첩을 검토하는 동안 또 2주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야금야금 1주, 2주, 3주, 한 달 이런 식으로 계속 늘려가고 있어요. 검찰의 창작이라는 이재명의 주장과 달리 이재명의 알리바이를 흔드는 것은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위증교사 사건은 전직 성남시장 수행비서의 증언으로 외통수에 몰렸고, 선거법 사건에서는 전직 성남시 과장이 용도 변경은 국토부 협박 때문이다 라는 이재명의 주장을 부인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은 이들을 직접 신문하겠다면서 마이크를 잡고 추궁하기까지 했죠. 급기야 위증교사 사건 증인이 두려움을 호소하면서 조속히 재판을 끝내달라고 요청하는 일까지 벌어졌다는 겁니다. 이재명 주변에서 잇따르는 비극이 우연만은 아닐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의 사법지연 방해작전에는 공당까지 동원되고 있습니다. 작년 11월 민주당은 대북송금 법인카드 사건을 수사하는 검사를 탄핵 소추해서 관련 수사를 줄줄이 밀리게 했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을 괴롭힌 정치검사들 죄악을 밝히겠다라면서 대장동 사건 등 재판의 유죄 입증을 맡은 수사검사들에 대한 탄핵안도 발의했습니다. 결백을 자신한다면 이렇게 법정 밖에서 싸움을 할 리가 없습니다. 심지어 재판부를 압박하는 그런 만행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 원내대표는 판사를 비난하면서 법관 선출제를 거론했고 개딸들은 판사에 대한 탄핵 서명운동에 나섰습니다. 민주당의 최고위원은 재판부가 유죄 선고를 내리면 국민적 저항을 받을 것이다 라고 노골적으로 협박했습니다. 그만큼 민주당도 이재명도 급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거대 야당의 공격에 판사들은 심리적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선거법 사건 판사는 1년 반이나 재판을 질질 끌다가 갑자기 사표를 낸 다음에 이제는 자유를 얻었다. 에라이. 그게 판사냐? 아이고. 하지만 재판을 늦출 수 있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재판 4개 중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사건은 지리했던 심리 절차가 드디어 마무리되고 곧 1심 선고가 내려질 예정입니다. 10월 지금 또 막판에 <laughs> 지금 코로나 걸렸다고 또 질질 끌고 있죠. 11월에는 어쨌든 판결이 날 거예요. 피하고 싶던 진실의 순간이 다가온 겁니다. 만일 유죄 판결이 나오면 이재명이 입을 타격이 결코 작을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의 지지자들도 현실로 닥친 사법 리스크를 피부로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시작입니다. 법원이 정상적이라면은 1심에 이어서 2심, 3심 선고 별 큰 변화 없이 계속 내릴 것이고 대장동, 백현동, 성남FC 사건과 대북송금 재판에서도 객관적인 사실과 증언, 증거들이 꼬리를 물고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재명 리스크가 고조되더라도 민주당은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당 지도부를 완벽하게 친명, 충성파로 채웠고 당헌 당규까지 이재명 맞춤형으로 고쳐서 1인 사당화를 완성했기 때문이죠. 대법원의 피선거권 박탈 판결이 나오지 않는 한 이재명에게 어떤 일이 벌어져도 민주당의 플랜 B는 없습니다. 외통수입니다. 갈 곳은 없습니다. 도망도 못 갑니다. 털어낼 수도 없습니다. 다른 대안도 없어졌고요. 민주당 내 경쟁자도 실질적으로 없는 상황이죠. 이재명 개인의 사법 리스크가 민주당 리스크로 변질돼 버렸습니다. 사법폭탄을 등에 진 이재명에게 민주당이 그냥 포획돼 버린 겁니다. 더 문제는 선을 넘고 있죠. 이재명이 깜빵 갈까봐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준비한다, 계엄령을 선포한다 라는 설이 지금 민주당 최고위 김민석 최고위원 입에서 나왔습니다.
친야권 성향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나온 얘기를 민주당 지도부가 공식 석상에서도 언급했어요. 그리고 라디오에서도 언급이 됐는데 근거에 대해서는 대지를 못했습니다. 탄핵 국면에 대비한 계엄령 빌드업이다, 불장난이다 라면서 무산시키겠다라는 건데요. 그 근거는 좌파 성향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나돌고 있는 찌라시가 근원이라는 겁니다. 신원식 안보실장이 국방장관을 맡으면서 북한과의 국지전을 준비하고 계획했는데 이에 대한 실행만 남겨둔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탄핵안이 발의되면 계엄령을 선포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얘긴데요. 대통령 탄핵안에 맞춰서 북한의 국지전을, 전투를 벌인다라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고의로 북한의 국지전을 이끌어낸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171석을 보유한 김민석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이 온라인발 괴담에 올라탔다라는 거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1년이 지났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식수 수질 가이드 기준 2.9%의 삼중 수소 농도를 봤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대통령실에서도 이거 쓸데없는 뭐 그 관련 예산 쓴다고 1조 6천억이 투입됐다면서 야당이 과학적 근거를 신뢰하고 국민 분열이 아닌 민생을 위한 정치를 했다면 이 돈 사회적 약자, 니들이 좋아하는 사회적 약자를 위해 쓰였을 수 있을 혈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민주당 대한민국 바다에 오염수가 도착하려면은 5년에서 10년은 소요된다, 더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전문가들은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섞이니까 오염물질은 더욱더 희석될 거고, 국내 해역에 도달된다면은 평균의 10만 분의 1 정도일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중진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당 지도부가 직접 계엄령을 언급하려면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공세를 펼쳐야 된다. 당 지도부가 들어서자마자 뭔가 보여주고 싶다는 건 잘 알겠지만 우리 당의 지지층을 결집하는 것 외에는 실이 더 많다. 자성의 목소리를 뉴데일리 쪽에 냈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당 자폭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사회적 혼란, 이재명 판결 이렇게 늦어진 데는 재판부가 질질 끈 것도 있지만은 또 이원석이가 이런저런 재판들 다 묶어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이 수사지휘권을 발동 안 해서 이원석에게 영향을 끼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 혼자 열심히 싸우고 있죠. 법무부 장관 교체하고 지금 검찰총장도 조만간 교체되고 그 이원석의 오른팔 왼팔 잘라내고 나니까 문재인 수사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수사들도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말로는 말들 많이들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전반적으로 좌경화 된 탓에 그 죄가 있어도 그걸 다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덮어버리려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고를 보수 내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법적으로 무혐의가 나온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압박에 이원석이가 수사심의위에 넘겨버리는 거겠죠. 다 짜고 치는 것 아니냐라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박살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보수 우파의 사상과 이념, 철학을 가슴에 안고 끝까지 싸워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싸워서 이깁니다. 뭐 좌클릭해서 중도도 우리 편으로 해야 됩니다가 아니라 중도도 중도 좌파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좌클릭하면 당연히 왼쪽이 좋은 줄 알고 그 사람들이 변화하지 않죠. 우리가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결국 이재명 깜방 갑니다. 뭐 시기는 언제가 될 것이냐? 1심 판결 갖고 법정 구속될 가능성은 저는 매우 낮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해야죠. 하지만 어떻게 해든 우리가 사법부를 압박해서 대선 전에 이재명 깜빵 집어 넣어야 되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큰 도움이 됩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